네, 제가 챗GPT에 누나를 한번 쳐봤어요.
어.
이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전 남편 관련 문제. 오늘 또 이렇게 지금 누나들의 술자리 2탄입니다. 어땠어요? 첫 번째 누나는?
1화 때 부담스러웠어요.
부담스러웠습니까?
근데 누나의 그 부담스러움이 연하에서 못 느껴보던 매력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조금 제가 아는 누나 중에 또 개그우먼이긴 하지만 미마이 또 출신 누나가 있거든요.
좋아요.
미마이라면 또 얼굴이 밝아지네요. 솔직히 이 누나 정말 센, 정말 재미있고, 아, 말을 아주 맛있게 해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이 누나라면은 너에게 충분한 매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만 기다려보도록 하죠.
아니, 예.
그 전에 음식을 좀 먼저 시키고. 오케이.
예.
아, 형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창동에 있는 왕초 바베큐니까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잠깐만. 누나 앞이라는데? 기다려봐. <laughs> 아니, 봐봐. 잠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누나. 누나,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누나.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아, 눈을 떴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그렇게 하시면 너무 섭섭하고.
아니,
그래.
아, 나는 오늘 선자리라고 해서 왔는데.
아, 선자리가 아니고, 누나.
아, 선자리가 아니야?
아, 예.
어떤 뭐지, 오늘?
누나의 선자리가 누나의 술자리.
아, 술, 아, 잘못 치우셔가지고 잘못 봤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또 여기 MBC 개그우먼, 예. 이분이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대선배님이에요.
나, 아,
그렇지, 그렇지.
인생 대선배님.
됐습니다.
흰 사람,
죄송한 소개 좀.
아, 예, 소개, 알겠습니다.
아, 소개 한번 합시다.
2012년에 공식적으로 데뷔하긴 했는데, MBC 미녀 개그우먼 유미선이에요. 예, 우리 승우 씨.
잠깐만요.
알죠?
감사합니다.
퀴즈 하면 되니까.
아, 아, 네.
어머, 너무 맛있겠어요, 사장님.
맛있겠다, 사장님?
아, 형민이 나보다 참고로 좀 우리 구독자분들 또 오해하실까 봐 한 살이 어려요.
<laughs> 맞아.
저보다 당연히 오빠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누나가 또 동안이지.
근데 공식적인 얘기할 게 있는데 이것도 오픈을 해야 돼.
예.
왜냐면 너무 또 소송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네네.
내가 한번 갔다 돌아왔어. 그러니까 이제 표현을 우리 저기 돌싱이라고 하지?
아.
괜찮겠어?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애기가 아빠를 많이 찾고 있거든.
아!
머리가,
이게 근데 천생연분인 게 96, 86.
아, 10살 차이구나. 오케이. 이렇게 어린 친구 만나본 적 있어요?
전 남편 7살이 어렸어요.
야, 기네스 기록 세우듯이 또 이렇게 뭐 깨쳐 나가는 거야?
<laughs> 계속 깨치면서 전전전 남편 전 이런 걸 하려고.
전전전,
점진적 과거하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재밌다. 점진적 가구야.
연구동에서 뵀었는데 그때 나를 발견을 못 하시더라고. 누나가 좀 시력이 안 좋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가까이 보니까 또 이렇게 또 좋게 봐주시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만약에 안과를 갈 때 병원을 찾아보려면 되게 복잡하잖아.
전국 안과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갈 수 있는 앱이 있어요. 안과 카테고리에서 대학생 정보를 인증하면 이제 대학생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이제 직장인, 개인 사업자 가능해요.
아, 그래?
예, 그래서 그 인증을 통해서 할인 받을 수 있어요. 라식, 라섹, 스마일라식, 그리고 렌즈삽입술 등 여러 가지를 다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약간 관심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지인 할인보다 저렴하고 영수증 리뷰와 소속 인증 리뷰를 통해서만 올라오는 후기들이라 믿고 갈 수 있어요.
아, 찐욱이구나.
네.
아.
근데 안과 입점수가 또 많아서 내 집 주변에 있는 가까운 곳을 찾아갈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요.
이름이 뭔데?
최저가는 모두닥.
아니, 대답을 안 해. 물어보는 거에 왜 대답을 안 해주고. <laughs> 모두, 뭐라고?
모두닥.
모두 다! 모두 다 해서 확인해야만 만나줄 거니?
확인하고 리뷰까지 쓰고 알려주세요. <laughs> 자, 시력교정 고민 중인 직장인과 대학생 여러분 모두 모두 모두닥 앱 다운로드하세요.
어?
네, 제가 챗GPT에 누나를 한번 쳐봤어요. 자, 이름 유미선.
나와요?
자, 최근 이슈 및 <laughs> 주목 포인트가 있네요.
뭐가 나오나요?
이혼 및 싱글맘으로서의 <laughs> 삶. 아, 자, 유미선님은 과거 결혼을 했었고 이후 이혼을 거쳐 현재 아들을 키우는 싱글맘이라는 활동 중이라는 보도가 있음.
아, 챗GPT가. 아, 야, 그런 게 나와?
야, 정확하네요. 예. 자, 근데 이게 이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전 남편 관련 문제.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가 많이 있군요.
아, 이때부터 이슈가 이 챗GPT가 많이 써놨네요.
<gasps> 많이 뭘 했구나.
예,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블랙박스가 나오나요, 얘기 중에?
맞아. <laughs> 블랙박스를 직접 봤다고 나왔네요.
예, 이거는 또 공식적으로 얘기한 데가 있어가지고 그걸 또, 예.
아, 공식으로 얘기했었어요? 근데 나가길 원해요? 안 나가길 원해요?
아, 저는 언제든지.
상관없어요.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저는,
예, 그래서 <laughs> 블랙박스에서 잡았네요.
아, 잡았죠. 제가 바로 봐가지고 잡아서 그 다음 날에 바로 변호사를 고용해가지고 안 하는 척 하면서 다 준비를 했죠, 뒤에서.
예. 와, 근데 진짜, 근데 그게 그 블랙박스를 봤잖아요. 보고 난 다음에 어쨌든 막, 와, 너무 충격 아니에요?
아니, 그렇진 않았어.
네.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촉이 왔어.
아, 그래요?
그래서 계속 마음에 그 혼자 준비를 한다고 해야 되나? 그걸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못 챙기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계속 준비를 했거든. 그래서 막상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안 나오고.
이게 오히려 불안한 거야.
아.
왜냐면 나는 어차피 갈라서 생각을 했고, 그걸 갈라서 생각을 한 이상 나와야 되잖아, 뭔가가.
아. 그렇죠.
근데 안 나오면 어떡해, 막 불안해가지고 제발, 뭐, 나 뭐 키스하는 거라 나와라 이랬는데, 뭔가 하나 이렇게 딱 나온 거야. 너네 집으로 가고 있어. 뭐 이런 거에.
아.
그래서, 어이구, 다행이다. 좀 더 뭐 어떻게 가고 있는데 혼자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잡아서 딱 했죠.
그래요. 뭐.
승우 술 안 먹어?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안 먹어.
아, 아예 안 먹어? 아,
안 먹습니다.
네, 오늘 이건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진짜? 뭐?
정신 바짝 차리겠다는 뜻이에요.
아니야, 근데 나는 오히려 이렇게 맨정신으로 하는 걸 더.
뭘 해? 뭘 하긴. 연애 안 한 지는 얼마 됐어요?
내가 지금 이혼하고 딱 정확히 4년 됐어.
어.
그래서 한 번도 안 했어, 연애를.
진짜? 그럼.
그래서 내가 내게 잘 있는지가 궁금해.
이제 승우한테 이렇게 장난식으로 하잖아요.
응.
원래 진짜 마음에 들었다. 남자가 떨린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진짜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해.
누나의 텐션은 어때? 스탠스를 해? 그럼 진짜 마음에 든 거다.
이렇게 하고. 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냐면 이렇게 하면 여기서 부끄러운 스타일을 좋아해.
아, 오히려 누가 이래 이래보다
막 내가 하는데 갑자기 아, 한번 해보지 뭐 이러면 내가 거기서 매력이.
잠깐만 한번 해보지. 이거 누구 같은데.
근데 내가 개그우먼들 다 물어보니까 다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더라.
그럴 것 같아.
응, 승우가 되게 매력이 많은 게 개그우먼들한테는 매력이 많고 일반인한테 매력이 없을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소개팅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는 개그우먼을 만나야 돼. 아, 근데 난 여기까지 와서 너무 감동이야 진짜로.
저희 학교는 당연히 와야죠.
당연히 와야죠.
어디든 갑니다. 어디든.
어디든?
예, 장소 정해주면 아니 뭐 그렇다고 어딜 뭐 불러내시는 게 아니라 불러내는 게 아니라
어디든. 야, 이러다 누나네 집까지 가겠다?
지금 애기가 없는데 갈래? 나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농담을 하잖아. 근데 나는 이런 게 막 되게 즐거워, 재밌어.
근데 저도 이렇게 하셔도 1도 불편한 거 없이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 그래, 다행이다.
근데 나 말했잖아.
아니, 당연하죠.
그렇다면 막 너무.
누나 내가 너무 좋은 분이라고 얘기했어.
근데 승우는 약간 개그계 쪽에 좀 아이돌 같은 느낌이네.
맞아요.
그지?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승우?
아 근데 저한테 뭐 대시하는 개그우먼이 없어요.
빨리 잡아요. 엄마 아버님한테 이제 또 이제 허락 맡으러 가야 되고.
근데 아들하고 친해지는 게 먼저 중요할 것 같아서.
그치. 나는 이게 좋아.
나 이거 먹고 싶으면 내가 좀 비벼줘.
예.
아니, 입에 넣어줘, 나 이거.
예, 알겠습니다.
군대야? <laughs> 예, 알겠습니다.
나 그럼 이거 한 입만 나.
예, 또
치킨집 이거 나오면은 찐이야.
맞아, 맞아.
<laughs> 저기 잠깐만. 저 호러머니 재밌어.
대실하는 상상을 잠깐 했어.
4시간?
대실, 대실.
대실.
대실 4시간이야.
야, 맞아, 4시간이야. <laughs> 누나, 만약에 나 이제.
만약에 뭐 다 안 해? 저 되게 매력적이네 또. 아.
자, 다 먹었으니까 학교 가!
엄마!
한 입만 더, 한 입만.
엄마!
아, 제발 이거 먹어야 한다니까. 거기 학교 가면 배고프다고. 아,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
야, 이제.
형 하나 있습니다.
너무 좋다.
예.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형제 관계야.
아, 진짜요?
예, 왜냐면 시누이.
여자들은 뭐 누나나 여동생 있으면 피곤하거든.
아, 한 번만 핸드폰 그 패딩 줄 수 있어요? 네, 그 주머니에 있는데 거의 그 안주머니엔 콘돔 있어서 꺼내지 말고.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내일 빈깍으로 들어가야 될 거야.
<laughs> 10개인데?
<laughs> 아, 충분하지. 아, 그래도 젊은 친구 또 아이폰. 너 아이폰이야 뭐야?
저 아이폰인데요? 근데 아이폰 들고 다니는 게 영포티래요.
아, 근데
아, 진짜?
그렇다고 하더라고.
아니야.
근데 너는 약간 영포대 같은데.
더 무서운 게 영서티래요.
근데 30대는 진짜 오빠 아닌가?
아, 이제 그러니까 30대가 20대들 있잖아. 너 내가 다 꼬셨다 이런 느낌처럼 이렇게 다가오는데 영서티가.
아, 영서티구나.
영서티.
나 영서티야?
누나들도 좋아하지? 여자 선배들이.
누나들이 많이 그래도 예.
아, 얼마나 이뻐할까. 아, 너무 귀여워.
잘 챙겨주는 편이에요.
세상에.
근데 그런 게 고민이에요.
응.
그 결혼하긴 좋은 사람이다.
어떤 거?
저를. 근데 연애하긴 또 모르겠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주구장창 50, 60, 뭐 연애만 할 건 아니잖아. 그래서 결혼할 만한 사람이 훨씬 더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건 되게 좋은 칭찬인 거야.
오.
응. 양념이 묻었네. 아까 누나가 썼던 건데 괜찮지?
예, 그럼요, 그럼요.
세포가 왔다 갔다 해도.
아유, 수간호사가 드레싱 해주는 것 같네.
그냥 간호사도 아니고 수간호사야.
어쨌든 그러면은 누나 오늘 승우의 외적인 것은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이제, 그렇지.
하지만 그러면은 저는 이제 공식적으로 제가 빠져야 돼요, 이제는.
아, 정말 늦게 빠진다.
누나, 나도 내 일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뭔가 이렇게 노래방에 이렇게 일렬로 앉는 의자 같네.
뭐 노래방 도우미 같다는 건 뭐야?
<laughs> 아니요. 이렇게 그래서 합석한 느낌 난다고.
가볼게요.
예.
그래. 아우, 드디어 가.
강.
진짜 우리가 언제 다음에 또 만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만나게 되면 다 먹었는데 어떡할까 이제?
나가시죠 그러면은 뭐.
나갈까 그럼?
아니. 그래, 여기서 나가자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택시 곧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왜 나 집에 가는 택시를 불러가지고 왜
태워서 보내드릴게요.
태워서 같이 타고 가는 거 아니고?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자꾸 선 긋지 말고.
<laughs> 왔다. 저기 왔어요.
아, 왜 이렇게 빨리 와 택시?
저기 왔어요. 저기. 네, 타시면 돼.
휴무인데? 휴무? 휴무야 택시가.
아니, 절대 아니. 비상등 반기고 있어요.
에이?
<laughs>
승우야, 승우야!